안녕하세요. 초급 스페인어 작문 십일 주차, 벌써 십일 주차네요. 자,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번주에 여러분들 연습 문제 한 거 있죠? 자, 그거 같이 한번 일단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봅시다. 나는 내일 새벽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 지금 잠자리에 들어야 한다. 자, 뭐 앞에부터 먼저 해도 되고 뒤에부터 해도 되고, 뭐 전 뒤에부터 했는데요. 봅시다. 나는 잠자리에 들어야 된다. Tengo que acostarme죠. Acostarse, 잠자리에 드는 거. 근데 내가 잠자리에 드니까 acostarse. 그러니까 tengo que 다음에 원형이 오지만, 음? 원형 acostarse지만은 인칭에 따라서 me, te, se는 변합니다. 그래서 tengo que acostarme ahora, 지금 나는 잠자리에 들어야 한다. 뭐 하기 위해서? Para 일어나기 위해서 levantarme죠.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 levantarme temprano. 언제? 내일 새벽에, 내일 mañana por la madrugada. 뭐 굳이 madrugada 안 쓰고 mañana por la mañana 써도 돼요. 내일 아침 일찍이 새벽이죠. 뭐 그쵸? 응? Mañana por la madrugada. 아니면은 이미 새벽이면 때 일찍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보면 temprano와 madrugada가 의미가 좀 중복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보통적인 문장이라면 temprano를 쓰면은 mañana por la mañana가 괜찮고, por la madrugada를 굳이 쓴다면 temprano는 쓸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뭐 굳이 강조하기 위해서 또 뭐 쓸 수도 있겠지만 temprano하고 madrugada를 같이 쓸 수도 있겠지만은 그건 너무, 너무 또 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좀 어찌 보면 가장 자연스러운 문장이 제일 좋잖아요. 음, 뭐 그건 여러분들의 어떤 뭐 문체란 거는 각자의 개성 스타일이죠. 그 estilo, 스타일, 문체에서 그 사람의 어떤 그 성격, 캐릭터, 캐릭터라든가 뭐 음, carácter죠. Carácter 혹은 뭐 인품이라 그러죠. 스페인어는 personalidad, 음? Personalidad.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나타나죠. 각자의 자기의 어떤 어, 성격에 의해서 문체가 정해지는 거니까 여러분 편한 거 쓰십시오. 자, 이 번 너와 나 사이에는. 자, entre는 전치사지만은 전치사 같지가 않죠. 그래서 뒤에 전치격이 안 오고 인칭이 오죠. Ti y mi가 아니고 tú y yo죠. Entre tú y yo. 너와 나 사이는 비밀이 있어서는 안 된다. 자, 뭐뭐 해야만 한다. Tener que 동사 원형, hay que 동사 원형이 있죠. 응? Tener que 동사 원형, hay que 동사 원형 차이는 Estar와 hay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Estar와 hay 차이는 estar는 주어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 인칭에 따라 변하지 않아요. Hay는 일반적이죠. 일반적인 사항입니다. 마찬가지로 tener que와 hay que의 차이점은 tener que 동사 원형은 tener가 인칭 변화를 하잖아요. 그만큼 구체적인 주어가 있는 거고, hay que 동사 원형은 뭐죠? 특별한 구체적인 주어가 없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누구든지 간에 일반적으로 해야만 한다, 한다 그러면 hay que죠. <clears throat> 일반적인 상황이죠. 어? Tener que 동사 원형은 인칭에 따라서 해야만 되는 거. 자, 너와 나 사이에는 비밀이 있어서는 안 된다. 비밀이 있어서는 안 된다. 뭐, 그렇죠. 너와 나 사이에, 그 사이에 비밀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특별한 주어가 있는 게 아니죠. 보어만 있을 뿐이죠. 그래서 no hay que. 그 다음에 어, 비밀이 있다 없다는 뭐죠? 비밀이 있는 건 hay secreto고 비밀이 없는 거는 no hay secreto죠. 그러니까 그 hay의, 자, hay que 원형. 원형이 뭐 와야 되죠? Hay의 원형이 와야 되니까 또 haber가 오는 거죠. 아시겠어요? 자, 안 된다 해서는 안 된다니까 no hay que죠. No hay que 다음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데 동사 원형이 뭐죠? 동사가 hay잖아요. 비밀이 있다니까. 비밀이 있다 없다. 어? 그러니까 비밀이 있다. Hay secreta, hay secreto의 원형은 haber secreto죠. Hay는 원형이 haber입니다. 그러니까 haber의 파생어예요. 자, 삼 번. 그들은 아침마다 면도를 한다. Afeitarse죠. Afeitarse. 자, 그러니까는 se afeitan. 음, se afeitan 아침마다. Todas las mañanas. 아까 오전은 por la mañana죠. 오전은 por la mañana고, 응? 그 다음에 아침마다는 todas las mañanas죠. 오 번. 그는 항상 찬물로 세수를 한다. 어, 얼굴 씻는 거죠. Se lava la cara. 얼굴 씻으면 되죠. 뭐 se lava lavarse죠. Se lava la cara siempre. 뭐 siempre 앞에 나와도 됩니다. Siempre se lava la cara나 혹은 뭐 부사니까 siempre 아니면 여기 와도 되고 se lava la cara siempre con 찬물 agua fría. 어? Con agua fría. 어, 이렇게 찬물로 할 때는 관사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냥 con agua fría. 뜨거운 물로 하면은 con agua caliente가 되겠죠. 자, 혹시 그 잘 모르는 거 있으면은, 음? 문자나 뭐 톡을 하든 뭐 뭘 하든지 우리 에스엔에스 있죠? 연락 음, 꼭 물어보세요. 그냥 넘어가지 말고. 음.
자, 육 번. 나는 매일 아침 머리를 감는다. 역시 뭐 lavarse 했을까요? 자, 그러면은 me lavo el pelo. 그렇죠? 머리를 감죠? 뭐 똑같죠? 또 아침, 매일 아침, 뭐 아침마다죠? 아까 했던 아침마다나 매일 아침이나 todas las mañanas. 다음 칠 번. 나는 샤워하기 전에 양치질을 한다. 자, 나는 양치질을 하죠. Me lavo, 뭐 또 쓰면 돼요. Me lavo, 뭐 limpia, 자, 뭐 limpiar를 써도 되고 lavar를 써도 됩니다. 어? Me lavo el pelo. 근데 쓰는 거 그냥 쓸까? 위에 육 번에서 me lavo 썼으니까 그냥 me lavo 쓰면 되죠. Me lavo los dientes. 머리를 감는 거나 이빨을 씻-, 감는 거나 뭐, 그쵸? 자, 이빨을 씻습니다. Me lavo los dientes. 이빨들을 씻어요. 그쵸? 양치는 복수가 돼야 되겠죠. 이빨 한 개만 닦는 게 아니니까. 자, 샤워하기 전에 antes de, 응? Antes de 샤워하다 ducharse죠. 그러니까 ducharme가 되겠죠. Antes de ducharme. 응? Me lavo los dientes antes de ducharme. 팔 번. 극장에 관객들이 많이 있다. 자, 에, 항상 있다 그러면 estar냐 hay나죠. 근데 특별한 주어가 있는 게 아니죠. 어찌 보면 보어죠. 그래서 hay 관객은 espectador니까 많은 관객이니까 muchos espectadores. 그렇죠? Hay muchos espectadores. 자, mucho는 동사 다음에 뭐 habla mucho 말을 많이 하는 거고, estudia mucho 하면은 공부를 많이 하는 거고. 자, 그때 부사기 때문에 mucho는 뭐 bésame mucho도 마찬가지죠. 어? 변하지 않지만은 명사 앞에 가면은 형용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성수일치를 하죠. 그 명사에 따라서 여기서도 espectadores 명, 음, 이 명사가 남성 복수기 때문에 muchos가 되는 거죠. 예? En el cine 극장에는 관객들이 많이 있다. 구 번 가까운 곳에 경찰서가 있나요? 자, 우리 여기서도 estar냐 hay나를 고민해야 되겠죠. 만약에 어, 용인 경, 아, 저기 이 부근에 용인 경찰서 있어요. 그래봐요. 특별된 경찰서. 어? 용인 경찰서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está겠죠. 그렇지만 이거는 어떤 특별한 경찰서가 아니에요. 아무 경찰서나 하여튼 그냥 경찰서 있으면 돼요. 경찰서만 돼요. 그러면은 hay una policía죠. 그리고 반드시 hay 다음엔 그러니까 정관사가 올 수 없는 거죠. 정관사가 왔다면 la policía라면 그 경찰서라면은 está죠.
응? 그래서 hay una policía cerca de aquí, 뭐 혹은 por aquí cerca, 뭐 편한 거 쓰세요. 같은, 다 같은 말이니까. 아니면 그냥 뭐 cerca만 써도 되겠죠. Hay una policía cerca, 가까이에. 어? Cerca de aquí 하면 여기서 가까이에. Por aquí cerca 하면 이 근처에, 뭐, 그쵸? 그랬더니 이 근처에서는 없습니다. 뭐, 음, 그냥 no만 해도 되죠. No, 음? 너무, 너무 좀, 좀 무뚝뚝한 느낌이 들면은 그냥 no, no hay, 응? No, no hay 정도 쓰면 되겠죠. 없어요. 십 번. 제 시간에 도착하기 위해서 당신은 지하철을 타야만 합니다. 이것도 뭐 순서는 당신은 지하철을 타야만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써도 되고 그냥 그대로 해도 되고, 어? 역시 그건 여러분 스타일이에요. 자, 그냥 써. 전 앞에서부터 했어요. Para llegar, llegar a tiempo, 제때에 도착하는 거죠. 늦게 도착하면 llegar tarde 되고. 그래서 llegar tarde a la clase, 지각하는 거죠. 강의실에 늦게 오는 거니까. 도착하면 일찍 하면 llegar temprano죠. 어? Temprano tarde. 자, llegar a tiempo, 제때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당신은 지하철을 타야 합니다. 자, 당신의 주어가 구체적으로 나왔죠? Tiene que겠죠. 그때는 tiene que tomar el metro, 뭐 tomar 혹은 뭐 coger도 쓰죠. Coger, coger도 어떤 교통수단을 타는 게 coger. Tomar, 근데 tomar가 일반적으로 발음도 편하고 뭐 쓰임새가 많죠. Tomar가 뭘 먹고 마시는 것도 toma, tomar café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하나로 여러 개 쓰는 게 더 편하지 않아요? 저는 그래요. 그래서 tiene que tomar el metro 이렇게 되겠죠. 자, 십일 번. 그들은 나의 차를 닦는다. 뭐 청소하다, 닦는다. 집 청소하고 뭐 뭐하고 limpiar 쓸까요? Limpiar 한번 써볼까요? 자, 뭐 그들은 나의 차를 닦으니까 limpian mi coche 쓰면 되겠죠? 나의 차를 닦습니다. 만약에 집을 청소하면 limpiar casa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깨끗한 그런 뭐죠? 형용사로 깨끗한 limpio죠. 어? 더러운 거는 sucio. 어? Limpio. 음. 뭐 깨끗한 차 그러면은 coche limpio겠죠. 깨끗한 방 그러면은 habitación limpia. 이런 식으로 항상 성수일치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십이 번. 나와 함께 쇼핑하러 가지 않을래? 뭐 quieres나 no quieres나, 응? 뭐 똑같아요. Quieres나 no quieres나. 자, 동사원형 ir de compras, 뭐, 뭐 쇼핑 가다. Ir de compras. 응? 나랑 conmigo 이러면 되겠죠? 응? No quieres ir de compras conmigo?
자, 나는 너 없이는 살 수 있어도 그녀 없이는 못 살아. 나는 너 없이 살 수 있어. Puedo vivir. 살 수 있어. 너 없이. Sin ti죠. 어? Sin ti. 너랑 함께 하면 contigo. 불규칙이지만 너 없이 그러면 sin ti가 되죠. 그러나, 그러나, pero 그녀 없이는 sin ella가 되겠죠. Sin ella. 그녀 없이는 못 살아. No puedo vivir인데 뭐 또 반복 쓸 필요 없겠죠. 그래서 뭐 no puedo도 괜찮고 아까처럼 조금 더 줄이면은 pero sin ella no 만 써도 괜찮겠죠. 뭐 이렇게 다 괜찮습니다. 어, 그럼 되겠죠. Puedo vivir sin ti, pero sin ella no. No puedo. 뭐 다 괜찮습니다. 십사 번 그녀는 아이들을 재운다. 자, acostarse는 자기가 잠자리 드는 거고 acostar는 재우는 거죠. 어, 불규칙이죠. Acuesta. 사람이니까 a. Sus niños. 애들을 재운다. 자, 기내에서는 금연이고 큰 소리로 떠들지 말아야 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제 일반적인 승객들을 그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 en el avión 비행기에서는 자, 일반적인 자, 탄 승객들 복수, no pueden fumar. 그쵸. 한 사람만 금연하면 되는 게 아니고 다 모든 사람들 전부 다죠. No pueden fumar. 담배를 필 수 없습니다. 어? No pueden 담배를 필 수 없고, 어? 어, 또 떠들지 말아야 돼요. 어? No tienen. 자, 해야만 되는 건 tienen que고. 역시 주어는 아까 pueden하고 똑같죠? 하지 말아야 되니까 no, 그들은 no tienen que가 되겠죠. 어, 그들은 자, 뭐 하지 말아야 되죠? 소리 지르지 말아요. 큰 소리 떠드는 거죠. Gritar 소리 지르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다른 형식도 있는데 어, 우리가 지금 배운 문법상에서는 이걸로 쓰면 되는 것 같아요. 음. 또 다른 또 이렇게 쓸 수 있는 것도 다음에 우리가 또 좀 더 문법상을 더 배워서 어? 배우고 또 진도 좀 나가서 또 다른 방식으로 또 풀어보겠습니다. 음, 그 다음 과가 음, 오가가 숫자가 나오는데 음, 숫자는 어, 이거는 그냥 다음 주에 할까요? 숫자는. 그래서 그 그때 이제 과제로 여러분들이 교재들 다 있는지 모르겠네요. 교재가 음, 교재가 없으면은 내가 여기다 이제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일에서 어, 백까지, 응? 일에서 백. 음, 제가 페이지 올려놓는 것만 여러분들이 좀 숫자는 어차피 여러분들 좀 해야 되니까는, 그리고 숫자는 외우지 않고서 방법이 없으니까는 여러분들이 다음 주까지 숫자를 외워서 진도를 나가기로 합시다. 예? 그래서 앞에 숫자만 제가 더 올려놓을게요. 그럼 되겠죠? 음. 자, 우리 하고는 달리 스페인어 숫자는 우리는 보세요. 일부터 십일부터가 규칙이죠. 일부터 십까지는 불규칙이고, 그쵸? 십일부터 십일, 십이, 십삼 규칙이 되잖아요. 스페인어는 십오까지가 불규칙입니다. 십육부터는 규칙이죠. 십육 보세요. diez, 자, 십 더하기 육이죠. 십 더하기 육, diez y seis거든요. Diez y seis. 예? 그거를 이제 연음식이죠. liaison 시켰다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줄여가지고 dieciséis가 발음되는 거죠. 그 악센트가 붙은 거는 원래 악센트를 살려주기 위해서, seis의 악센트를 살려주기 위해서, 만약 찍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Diez 두 번째니까 dieciséis가 되죠. 어? 그러니까는 그 Y의 악센트가 붙는 거죠. 아무 뜻도 없는 Y에. 그래서 원래 자기 악센트를 살려주기 위해서 악센트, seis의 악센트가 붙는 거고, 그러니까 십칠 같은 경우는 굳이 악센트를 안 찍어줘도 siete 자기 악센트를 가지, 그대로 잃지 않고 가지게 되니까는 찍어주지 않는, 않는 겁니다. 그래서 찍어주는 거는 이십삼 보세요. 이십삼, veintitrés, 뭐 이십이도 마찬가지고, 어? 그런 의미, 그런 이유에서 다 악센트를 찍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외우시고, 자, 그 다음에 백은 cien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아마 또 뒤에 내가 설명하겠지만은 ciento로 일단 기억해 놓으세요. Ciento로. 백은 ciento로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백부터는 성수일치를 합니다. 백이 두 개니까 doscientos가 됩니다. 어? 그렇게 하고, 음, 여기도 이제 오, 특히 왜 스페인은 오자가 어려워요. 오, cinco, 그 다음에 십오, 어? 오십, 오백. 그래서 불규칙이거든요. 그래서 오자 특히 좀 신경 쓰고, 오자 달린 숫자들. 자, 그렇게 해서 백 단위는 성수일치를 한다. 어? 그 다음에 뭐 자세한 거는 우리가 이제 뒤에 연습 문제 풀면서 같이 해봅시다. 그렇게 하고 열 단 여러분들 외우시고, 그 다음에 천 보세요. 천 보면은 우리하고 다르죠. 이게 이제 스페인하고 또 중남미도 또, 또 달라요. 스페인에서는 일에다가 우리는 코마를 쓰는데 얘네들은 punto, 점을 씁니다. 우리는 소수점 할 때 쓰는데 얘네들은 천에서 이 점을 써요. 천. 음.
그 중남미에도 나라에 따라서 또 지역에 따라서 또 다르고 또 이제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중남미에서는 그 우리처럼 미국식 따라서 코마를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만, 그래서 참 이 숫자라는 것이 어려운 게 우리는 그냥 만 그러고 백만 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백만 원은 뭐죠? 우리는 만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백만 원은 만 원이 백 개 있는 거죠. 만 원이 백 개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또 미국의 형식을 따르다 보니까는 말은 마, 마, 그러니까 우리가 말할 때는 만이라고 하면서 그리고 생각도 우리는 만으로 딱 만 단위로 고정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외국에서는 천, 그러니까 서양이죠. 서양식이죠. 십천이 되는 거죠. 십천. 발음 좀 이상하다, 그렇죠? 어쨌든 십천. 어? 그래서 십, diez mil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십만 원. 자, 백천이죠. 아까 제가 백을 ciento라고 하라 그랬죠. Ciento인데 백은 다음에 백이 수식을 하게 될 때 명사를 수식하든지 숫자를 수식하든지, 여기도 보세요. 백천 다음 숫자를 수식하죠. 백이 수식을 할 때는 cien이 됩니다. 또가 탈락이 돼요. 아시겠죠? 일단 그러니까 백은 ciento라고 일단 외우세요. 하지만 백이 뭔가 수식할 때는 cien이 된다. 음? cien이 된다. 자, 더 자세한 거는 이제 우리가 또 이제 숫자 연습 문제 할 때 하고, 그 다음에 백만은 un millón입니다. Millón. Millón은 명사예요. 그래서 뒤에 de가 옵니다. 만약 백만 원 그러면은 un millón de wones예요. 어? Un millón de wones. 이백만이면은 dos millones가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하니까 뭐, 어, 그 다음 숫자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만큼만 해놓으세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백만 원까지, 뭐 천만 원까지 쓸 일이 뭐 있나 싶네요. 하여튼 여러분들, 음, 앞으로 큰 사업 하려면은 뭐 조까지도 다 공부해 놓고 자, 그렇게 하십시오. 자, 서수는 뭐 보통 우리가 뭐 하나 둘 셋 정도까지 많이 쓰이죠. 하나 둘 셋 정도 많이 쓰이는데, cuarto는 또 뭐 나중에 시, 시간 할 때도 쓰이는 거니까, 아, 일단 그래도, 어, 한번 스페인어로 어떻게 읽는 건지 이렇게 발음들 몇 번 하다 보면 익숙해질 겁니다. 이렇게 하고, 어쨌든 근데 네 번째까지는 꼭 외워두시고요. 네 번째까지는. 그 다음에 월은 뭐 영어하고 또 비슷하니까 여러분들이, 어, 꼭 외워, 외워야 되겠죠. 뭐 월은 뭐 우리가 많이 쓰니까. 근데 보면 이제, 이제 보세요. 여기 septe, septiembre, September. 그죠? 영어 비슷하니까는 siete죠. Siete. Siete 칠. Octubre, octo, ocho. 그죠? 팔. Noviembre, nove, no, nueve, 구. Diciembre, diez, 십. 자, 원래는 그러니까 칠, 팔, 구, 십인데 두 개씩 밀려났죠. 응? 이 두 명, 두 명이 중간에 꼈죠. 이 훌리오하고 아고스토. 자, 이 두 사람이 누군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누가 이렇게 껴가지고는 헷갈리게 만들었는지. 어, 안 그랬으면 그냥 편할 건데 우리는 그러니까 septiembre가 우리는 어떻게 돼요? 개념은 어, siete가 칠인데 구월 달이 되는 거잖아요. 이 앞에 julio agosto 때문에. 그렇죠? 이 나쁜 놈들이 누군지 찾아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아까 연습 문제 한 거 자기들 한 거하고 학생 여러분들 한 거하고 좀 다른 거 있으면은 체크하고 이해 안 되는 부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고, 그 다음에 숫자는 어, 뭐 한 번만에 외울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조금 공부해서 다음 주에 같이 수업합시다. 자, 수고들 많았어요. 또 건강들 조심하고, 음, 다음 주에 만납시다.